이기적이다, 이기적이야.
옷이 백육십까지 되는 거죠.
잘해. 잘해. 피케팅 할 때. 박찬대 원내대표 안 왔나? 같이 최고위원회 하는 거 아니야?
최고위원이 이래도 되는 거야, 최고위원이.
아니, 화장실 갔나? 화장실 갔나? 화장실.
네, 지금 원내대표님 발언 자료 조금 수정 중이셔서요. 금방 들어오시면 의원총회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몰랐어요.
나는 지금
이게 뭐 있었어?
넘어질 뻔했네.
네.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의원총회 사회를 맡은 원내대변인 노종면입니다. 네, 의원총회 시작하기에 앞서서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 즉시 공포를 촉구하는 피케팅을 잠시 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중앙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피켓을 들어주시고요. 제가 구호를 선창하면 후렴구를 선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케팅 뭐 먼저 들을까요?
네, 한덕수가 앞으로 나오게 해주십시오. 네. 양특검 거부, 헌법재판관 임명 거부, 한덕수를 탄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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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의 꼭두각시 한덕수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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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명령 거부하고 내란 대행 자임하는 한덕수를 탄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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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명령이다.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즉각 공포하라. 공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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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피켓을 돌리겠습니다. 국민의 명령이다. 국회 추천 헌법재판관 즉각 임명하라. 임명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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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수괴 윤석열을 지금 즉시 체포하라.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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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훼방, 수사 방해, 국민의힘 배치하라. 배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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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으로 피케팅을 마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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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자, 정리해줘, 정리, 정리. 사다리 싹 다 정리.
네, 성원이 되었으므로 더불어민주당 제사십이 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정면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자리에 착석해 주십시오. 네, 먼저 박찬대 원내대표님.
예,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진 박찬대입니다. 각오는 다 되어 있으시죠? 네! 한치의 두려움도 없이 똘똘 뭉치실 거죠? 네! 개혁 기동대로 시작된 우리 원내대표부 일기, 얼마 전에 월급 방위대까지도 나왔습니다. 예, 우리의 결기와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 아닌가, 그대로 표현한 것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한덕수 총리가 권한대행이 아니라 내란 대행임을 자인했습니다. 오늘 아침 국무회의에서 특검법을 공포하지 않겠다, 헌법재판관 임명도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여야가 타협안을 토론하고 협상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내란 수사가 어떻게 타협과 협상이 될 수 있습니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미친 소리 아닙니까? 십이삼 내란 사태도 토론하고 협상해서 벌인 일입니까? 가장 적극적인 권한 행사인 거부권 행사까지 해놓고 가장 형식적인 권한 행사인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한다니 이게 무슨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궤변으로 가득한 한덕수 총리의 입장은 내란 사태를 계속 진행시키겠다. 내란을 종결시킬 의사가 없다는 것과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스스로 내란 대행, 내란 공범임을 자백한 것입니다. 한덕수 총리는 엄연히 총리 신분입니다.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고 있다고 해서 대통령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헌법상 대통령은 국민이 선출하도록 되어 있지만 한덕수 총리는 선출되지 않은 임명직 총리에 불과합니다. 직무정지 중인 윤석열이 여전히 대통령 신분을 유지하고 있는데 대통령이 두 명일 수는 없습니다. 국무총리 탄핵에 필요한 표는 재적의원 과반수라는 점을 분명히 해둡니다. 십이삼 계엄으로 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았습니다. 내란이 지속될수록 대한민국의 경제, 안보, 국격, 민주주의, 민생은 돌이킬 수 없는 치명상을 입게 될 것입니다. 폭력에 대한 공포가 국민의 일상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윤석열과 국민의힘은 본인들의 권력 유지를 위해 온갖 궤변과 꼼수로 내란 종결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헌재의 탄핵 심판과 수사기관의 수사를 사실상 모조리 거부하며 버티기 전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십이삼 비상계엄을 두둔하고 내란 수괴 윤석열 탄핵도 반대하더니 헌법재판관 인사청문회는 아예 불참하며 내란 특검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여전히 국민의힘 일 호 당원입니다. 검사 출신 대통령 윤석열, 검사 출신 원내대표 권성동, 검사 출신 비대위원장 누구? 권영세. 이 정도라면 내란 수괴와 완전히 한 몸 아닙니까? 내란의 외환 유치까지 계획하고 헌법기관을 마비시키고 주요 요인을 체포, 사살하려 했다는 치밀하고 끔찍한 계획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니, 사람을 대상으로 수거한다는 말이 되는 말입니까? 쓰레기입니까?
정치를 바라보고 있는, 그리고 우리 국회를 바라보고 있는 그들의 시선과 생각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삼 내란 수사를 위한 특검은 필연입니다. 특검을 반대하는 자는 내란 옹호 세력이자 헌정 질서를 부정하는 반국가 세력입니다. 민주당은 반국가 세력과의 싸움에 단호히 맞서겠습니다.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지키라는 국민의 엄중한 명령에 제대로 응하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화이팅!
네, 뭐 하루하루 매 순간이 결단의 연속입니다. 우리 박찬대 원내대표님 힘내시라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이재명 당대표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의원총회에서는 가급적 얘기를 좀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최근에 그 조사 결과에 의하면 원래 국회가 국가기관 중에 신뢰도가 꼴찌를 계속해 왔는데 보통 십 퍼센트대로 이번에는 한 두 배 이상 늘어서 상위권에 포진했다고 합니다. 원래 십팔 퍼센트였던 것이 이제는 사십일 퍼센트가 신뢰하는 상위급 국가기관이 됐다고 합니다. 아마 이번 내란 사태를 거치면서 우리 국민들께서 국회의 역할을 다시 보고 또 의원 여러분들의 그 체포, 구금을 불사한 신속한 집결과 계엄 해제에 대해서 평가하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나라 헌정 질서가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헌정 질서를 지켜내는 힘은 근본적으로 국민에게서 나오겠지만 현장에서 그 힘을 실현하는 것은 결국 우리 국회 그리고 그 안에서도 민주당과 야당일 뿐이다 라는 점들을 확실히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원내대표께서도 말씀하셨지만 국민의힘이 이제 확실히 방향을 정한 것 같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한번 싸워보자. 국민들을 향해서 전쟁을 치르겠다. 이런 태도로 보여집니다. 당랑거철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역사의 거대한 수레바퀴를 거역하면서 그 알량한 힘을 믿고 한번 버텨보겠다는 것이지만 비록 우여곡절을 겪게 되는 한이 있더라도 그 역사의 흐름은 결코 막을 수 없을 것이라는 점들을 결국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일부로 오늘 한덕수 권한대행의 입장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명확한 사실인데 이 점을 모르거나 일부러 왜곡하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에 대통령 권한대행이라는 직책은 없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을 대행하는 국무위원이 있을 뿐입니다. 어느 표창장을 봐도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누구, 대통령 권한대행 외무부 장관 누구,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렇게 표기하게 돼 있어요. 대통령 권한대행은 직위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거 마치 대통령에 준하는 하나의 헌법상 기관 또는 지위인 것처럼 호도하고 또 그에 따라서 대통령에 준하는 문책 요건을 갖춰야 된다, 이런 해괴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대부분 알고 있으면서 일부러 이렇게 국민을 속이기 위해서 그야말로 헛소리에 가까운 주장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각종 관련 규정을 한번 찾아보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인 국무총리가 오늘 아침에 이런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특검법이든 헌법재판관 임명이든 국회가 다시 논의를 해라. 이게 말이 됩니까? 국회는 이미 결정을 했습니다. 특검법에 대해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집단적 의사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중에 내부의 그 의사결정 과정에 일부가 다른 의견을 가진 게 있다 하더라도 국회의 의견은 그 집합적 의사결정으로 존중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국회 아닙니까? 이 말은 결국은 국민의힘이 찬성하지 않는 어떤 것도 하지 않겠다. 국민의힘이 시키는 대로 국민의힘의 입장에 맞춰서 국정을 운영하겠다라고 선언한 것 아닙니까? 이것은 내란 행위에 대해서 또 외환 유치 행위라고 하는 이런 엄청난 반국가적 행위에 대해서 엄정한 수사와 책임을 묻는 그 절차를 하지 않겠다. 즉 내란 행위를 지지 지원하겠다는 의사를 표명한 것과 똑같습니다. 이것도 문제인데 더 심각한 문제는 헌법기관 구성은 대통령의 권한이 아니라 책임이기도 한 것입니다. 마음에 안 들면 대법원이든 국회가 추천하든 임명 안 하는 것이 그게 바로 전제군주 아닙니까? 그건 의무로서 형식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국민의힘이 반대하니까, 즉 내란에 동조하는 세력들이 반대하니까 헌법기관 구성을 미뤄서 헌정 질서를 사실상 파괴하고 판단을 하지 못하게 하겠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결국 또 다른 헌정 질서 문란, 국헌 문란 행위로 독립적인 내란 행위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혹여라도 국, 국무총리가 국정안정에 조금이나마 도움되는 방향으로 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조금이나마 했는데, 오늘 아침에 이 발언을 보니까 국정을 제대로 운영할 생각은 전혀 없고 내란 세력을 비호할 생각밖에 없어 보입니다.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운명이 그야말로 바람 앞에 등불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은 언제나 이 위기를 이겨내왔습니다. 이번에도 우리 국민들께서는 반드시 이 역경을 이겨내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른 방향으로 이끌어낼 것이고 그 최선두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서 있을 것입니다. 함께 이 역경을 이겨내고 대한민국을 세계가 인정하는 모범적인 민주국가로 다시 한번 세워나가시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회의를 비공개로 진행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보좌진 여러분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